영어로 성경통독 시편 백사십 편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For the Director of Music, 음악의 지휘자를 위하여서. A Psalm of David, 데이비드의 시. Rescue me, O Lord. 아, Rescue me, Lord. 주님, 저를 구해주세요. From evildoers, 악을 행하는 자들. Protect me from, 여기 the가 빠졌어요. From 다음에 violent는 형용사인데 전치사 다음에 형용사가 바로 올 수 없고요. Violence, 폭력으로부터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은 이게 명사가 되거든요. 복수형 명사가 돼요. 복수 명사. 그래서 the가 붙어, 붙는 게 맞습니다. 제가 오타 났어요. 어, 인터넷 데이터, 여기는 와이파이는 너무 비싸고 어, 또 제가 사는 곳은 와이파이가 아, 되긴 되는데 그 와이파이 기계 있잖아요. 기계, 쬐끄만 기계에다 돈 넣어갖고 하는 건데 그거는 뭐 이십오 달러, 뭐 오십 달러 이렇게 하면요 금방 없어져요. 그래서 데이터를 가지고 아껴서 쓰는데 <clears throat> 데이터를 아낀다고 제가 타이핑을 했어요. 밤에. 그 저 밤에 전등불도 없어서, 아니 태양광이 있긴 있는데 밤에 혹시 비상사태가 있을 수 있어서 밤에 전기를 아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충, 낮에 충전해서 쓰는 전구가 있어요. 그걸 키, 켜도 되는데 그거 켜고 했나? 안 켜고 했나? 하여튼 그냥 그거, 그거 조금 켜가면서 어, 제가 타이핑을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오타가 났더라고요. Who devise? Devise는 고안해내다, 만들어내다 이런 뜻이고요. Device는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장치 이런 거예요. 장치. 고안물. 이거는 동사, 이거는 명사. 보통 비슷한 단어에서 동사는 에스이로 끝나고 명사는 씨이로 끝납니다. 뭐 갑자기 생각나는 예, 예, 예시 단어는 떠오르는 게 없는데 그렇습니다. 그들은 evil plans, 악한 행위들을, 악한 계획들을 고안해요. In their hearts, 그들의 마음에. And stir up, 그리고 막 휘저어서 일으키죠. War, 전쟁을 일으켜요. Every day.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죠. 여기 현지에도 있어요. 현지인들 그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들이 이 사역을 방해하죠. 어, 제가 이 동네 와서 나쁜 일 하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 아, 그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돈들이랑 모두 합쳐서 다 여기다 쏟아붓잖아요. 그걸 너무 이 사람들이 영악하게 잘 알고 있어서 그걸 어떻게 해서든지 뺏, 자기가, 자기가 뺏어 먹으려고 마을에 두루두루 가게 제가 주고 또 특별히 어려운 사람, 어려운 아이들 이런 애들 보살펴서 주는데 그걸 독차지해 보려고 그걸 자기가 뺏어가 보려고 막 악한 계획을 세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돈 있는 척을 안 하고 돈 없는, 어, 돈 있는 내색을 안 하고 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뭐 돈이 많지도 않고 그러는데도 이, 이 사람들은 절박하니까 뭐 극도로 가난하니까 그 못 같은 것도 굉장히 귀하고 여기서는 못 하나 갖고도 잔머리 굴리고 그래요. 남, 자기 못 안 쓰고 나, 남의 못 쓰려고 해. 망치나 이렇게 삽 같은 것도 달아서 삽도 땅을 파면 닳잖아요. 그래서 삽도 안 꺼내놓고 막 삽 없다 그러고 그럽니다. 이 일을 할 때도. 하여튼 그래서 다투는 일이 많은데, 아, 많은, 많진 않고 가끔 있는데, 제가 성경을 늘 읽으니까요. 이 evildoers, you evildoers 막 이런 말들이 저절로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럼 그 사람들은 어, 막 되게 깜짝깜짝 놀래고 성경에 나온 말들로 얘기하면 잘 알아들어요. 그리고 뭐 evil, 어, evil possessed 그러면은 악한 귀신한테 사로잡힌 자, 뭐 악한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 막 이런 뜻이거든요. 음. 쓸데없이 미드 같은 거 보면 다 그 성적인 얘기들이잖아요. 미드에 나오는 드라마나 그런 데 나오는 뭐 유머도 그렇고 그런 거보다는 성경으로 영어를 익히시는 게 예, 좋은 것 같아요. 어, 맨날 성적인 농담하면서 사, 살아야 되는 그런 직업이 아니면 어, 미드나 영화 보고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어, 그 영어를 배우는 것보다는 성경 읽으면서 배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They make 아, 뭐 이건 어떤 구조냐면요. 그들은 만든다 무엇을 이렇게 하면은 삼형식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뭐뭐 이때 뭐뭐 하게 한다 이런 뜻이 되고 어, A를 A를 B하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sharp가 B에 해당하는데 요건 조금 독특하게 as as, 여러분 as as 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렇게 as as 나오면 뒤에 as 앞에 끊어서 그들의 혀를 sharp 날카롭게 해요. 뭐뭐만큼 뒤에 거 끊어서 as a serpent 그러면 뱀의 혀, 여기서 tongue, tongue이 생략된 거죠. 뱀의 혀처럼 날카롭게 뭐뭐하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The poison of vipers, 뱀의 독이 is on their lips, 그들의 혀에 그들의 입술에 있습니다.
Keep me safe. 아, safe 맞죠? 저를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주님. 뭐뭐로부터. From the hands of the wicked. 이거 the 플러스 형용사. 악인들의 손에서부터. Protect me. 지켜주세요. From the violent. 이거는 폭력을 행하는 자들. Who devise, 고안해내죠. Ways to trip my feet. 저의 발을 어, trip은 이렇게 덫에 걸리는 거잖아요. 걸려 넘어지게 할 방, 방법을 고안해내는, 연구해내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 그런 그 폭력자들로부터 저를 지켜주십시오. The arrogant, 이것도 the 플러스 형용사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이제 익숙하시죠? 어, 그러면은 어, 교만한 자들이죠. 여기 교만한인데 앞에 the가 붙으면 교만한 자들. 그래서 명사가 되고 복수가 돼요. Hidden 감추었습니다. 해, have니까 현재까지. 어, snare 자주 그래 온 거죠. 계속. 이것도 덫이죠. 아까 trap이랑 같은 뜻. For me 나, 나를 위해 나를 잡으려고 덫을 아, 감추어 왔습니다. 계속했다는 뜻이에요. have가 들어가면. 그리고 이거 for는 위하여인데 좋은 뜻의 위하여가 아니라 나쁜 뜻으로 나를 잡으려고 이런 뜻이죠. They have spread out 또 나왔죠. 펼칩니다. 근데 have가 들어갔으니까 계속해서 펼치고 있는 거죠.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The cords of their net. Cord는 이제 끈들이고 그들의 그물망을 and have set 또 나왔죠. 음, 설치합니다. Trap을 for me. 예, 아, 아까 제가 trip이라고 막 trap for me along my path. Along은 어떤 길다란 것을 쭉 따라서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 길을 길을 내가 가는 길을 쭉 따라서 trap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여기저기 설치하는 거죠. 이 길, 길이 난 쪽으로. 아, 여기 이거 이렇게 띄어쓰기 해야 되는데 틀렸어요. I say to Lord. 나는 주님께 말합니다. You are my God. 주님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Hear, 들어주세요. 주님, my cry for mercy. 자비를 구하는 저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세요. Sovereign Lord. 지배하시는 통치자, 군주 이런 뜻이에요. 왕이신 예수여. My strong deliverer. 나의 강력한 구원자. Deliver 구원하는 사람. Deliver 구원하다, 배달하다, 분만하다. 그래서 구원하다. You shield my head. 제, 제, 저의 머리를 지키십니다. In the day of battle. 전쟁의 날에.
그럼 헬멧이네. <laughs> 왜 앞으로 안 갈까요? 뒤로만 가네. 어, 이거 슬라이드 쇼로 해서 이러는데 이거 어떡하지? 뭐 좋은 방법이 없나? 앞으로 가고 싶은데, 아, 오케이. 예. Those who surround me, 나를 둘러싸고 있는 those, 그 사람들은 proudly, 아주 교만하게, proud가 성경에서는 다 교만한이라는 뜻으로 썼어요. 뭐 자랑스럽게 명, 왜, 그런 뜻으로 쓰인 건 거의 못 봤어요. 아, rear their heads, 그 사람들이 교만하게 자기 머리를 곧추 세웁니다. 이때 이제 기원문, may 다음에 동사 원형, engulf가 삼키다. 그래서 the mischief of their lips, 그들의 입술의 해악이 그들을 삼키기를. 아, 이거 이제 없어져도 되는데. 아, 이거 없애, 없, 어, 아, 안 보이게 했으면 좋겠는데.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을 모르겠네요. 여러분 지금 에, 제가 이거 우리가 보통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쓰잖아요. 파워포인트 할 때 이건 파, 오피스 삼백육십오 파워포인트가 아니라 한글 오피스에 나와 있는 한쇼라는 거예요. 한쇼. 이게 정품. 그래서 그동안 우리는 한글을 쓰거나 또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삼백육십오 두 개를 동시에 썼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한국 한글 아래아 한글 안 쓰더라고요. 그냥 어 오피스 삼백육십오 쓰면서 워드를 쓰는데 제가 여기 오니까 이제 미국 재단이나 이런 데 편지를 하거나 보고서를 내야 되는 일이 있는데 거기 교민들은 워드를 워드에다가 해주기를 바라시더라고요. 뭐 아래아 한글 이런 거 얘기 얘기도 못 꺼내겠더라고요. 그래서 막 아, 워드 안 써봤는데 저도 막 급하게 저기 파워포인트 때문에 어, 한글 오피스를 깔아놓긴 해서 워드가 있다는 걸 알아서 한번 써보진 않았는데 썼고요. 여기 와서 지금 어, 오피스 삼백육십오, 어, 오피스 삼백육십오 그 마이크로소프트 그거를 있긴 깔려 있긴 깔려 있는데 정품이 아니라고 자꾸 떠서 신경 쓰여서 정품을 사서 깔려고 했는데 한쇼라는 게 있더라고요. 한, 아, 한컴 오피스 사갖고 왔더니. 그래서 이게 이제 한쇼라고 파워포인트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왕이면 국산 한국 거 쓰면 좋겠죠. 뭐 그게 그거일 수도 있지만. 아, 하여튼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 어, 아래아 한글 뭐 누구죠? 이찬 누구죠? 이찬수 씨인가? 하여튼 그분 회사에서 만든 파워포인트 같은 거예요.
어, 말한 동안 그거 없어졌네. 하여튼 그래서 이걸로 써보니까 그 한글 오피스 삼백육십오보다 이게 더 좋은 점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유튜브에 피피티 강의하시는 선생님들이 다 어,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추천하잖아요. 그걸로 사용하면서 이렇게 보 설명을 하는데 한컴하고 약간 다를, 다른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겁나서 안 쓰다가 요새 그냥 여기 와서 달리 쓸 게 없어서 써봤더니 좋아요. 글씨체도 많고 이쁘고 그리고 더 선명하고 지금 제가 펜으로 이렇게 긋는 거 있죠. 오피스 삼백육십오 때는 빨간 펜이고 그럼 빨간색이 선명하지 않아서 제가 글씨를 써도 유튜브로 보면 글씨가 선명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 한쇼로, 한쇼는 이, 그, 이 펜 글씨 이런 게 되게 선명하게 나와서 잘 보입니다. May 나오면 동사 원형. 그래서 뭐 떨어지기를, 뭐가 얘가 얘가 누구예요? Burning coals죠. 불타는 그 석탄들이 어, fall on them, 그들에게, 그들 위에 떨어지기를. 기원문이죠. 바라는 거야. May they be thrown, 던져지기를, into fire, 그 불로, 불 속에, into miry pits, 진흙투성이의 구덩이에, 진흙 구덩이에 던져지기를. May not be established. 그래서 slanderers는 살인, 살육자들이죠. 살육자들이 세워지지 않기를, 어, 정착하지 못하기를, in the land, 그 땅에. May disaster, 어, 음, 재앙이 hunt down the violent, 그 폭력자들에게 쏟아지기를. 어, hunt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쏟아진다라는 뜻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지만 내용상 그래야 되겠죠? 쏟아지기를. 재앙이 퍼부어지기를. 찾아볼까요? 안 찾아놨는데 음, 하여튼 나중에 넘어가면서 나중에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십일 절. I know that, 난 that 이하를 압니다. 이건 접속사고. The Lord secure justice. 주께서 지키신다. 정의를. For the poor. 이거 the 플러스 형용사 써놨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upholds, 확인하신다. uphold가 바로 세우다 이런 것도 있는데 확인하다도 있다, 있어서 the cause, 이때 이거는 이건 재판이에요. cause of the, 또는 뭐 재판이나 어떤 재판의 판례 사례. The needy, needy도 가난한 사람이, need가 필요, 뭘까, 궁핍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궁핍한 자들의 그 재판을 확인하십니다. 지켜보십니다. 이런 뜻이에요. 궁핍한 자들은 보통 재판을 도와줄 변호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직접 돌봐주신다는 거죠. 안 그러면 뭐 돈 있는 사람들이 다 해먹죠. 아, 그리고 surely 확실히 the righteous 또 나왔죠. The 플러스 형용사 의로운 자들이 will praise 어, 찬양할 것이다. Your name 당신 하나님의 예, 당신의 이름을 and upright 그리고 옳은 자들이 will live 살 것이다. In your presence 당신의 그 뭐랄까 당신 앞에서 당신이 존재하는 곳에서 그러니까 당신의 존, 현존에서 그런 뜻이죠. 당신 앞에서 이런 뜻이에요. 아, hunt를 찾아본다 그랬더니 다른 거 엉뚱한 걸 찾, hunt 한 번만 찾고 끝내겠습니다. H U N T. 예. 사냥하다. 어, 사냥하다 말고 없나? 괴롭히다. 몰아넣다. 아, 그럼 아까 hunt down이니까 궁지에 몰아넣다. 아, 그, 그 십일 절이었죠. 어, hunt down 그러면 여기 에이, 이, 자, 아까 제가 뭐라고 그러고 넘어갔냐면 거기를 쏟아지다 이렇게 했는데 에, 재앙이 그, 그 폭력자들에게 쏟아지기를 이렇게 짐작을 하고 넘어갔어요. Hunt가 생각이 안 나서 사냥하다라는 뜻은 분명히 아닐 거고 근데 쏟아지다는 게 아니라 hunt down이라는 숙어가 있는데 궁지에 몰아놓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may 동사원형 그러니까 재앙이 어, 그들을 그 violent 폭력자들을 궁지에 몰아넣기를 이렇게 기원하는 거죠. 예, 오늘 어, 시편 백사십 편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땀이 비 오듯이 와가지고 아니 이럴 이게 아니라.